안녕하십니까. 테슬라와 미래 기술을 전하는 테슬라 슈퍼채널입니다. 일론 머스크가 결국 넘지 말아야 할 선을 넘은 걸까요? 그가 자신의 AI 그록의 상대로 지목한 곳은 다름 아닌 e스포츠의 종주국, 바로 우리 대한민국의 티원이었습니다. 머스크는 세계 최고의 팀과 붙고 싶다고 명시했습니다. 이는 곧 살아있는 전설 페이커 이상혁 선수가 이끄는 티원을 의미합니다. 전 세계 롤팬들이 숭배하는 불사대마왕 페이커에게 감히 인공지능이 도전장을 내민 것입니다. 물론 머스크의 자신감도 만만치 않습니다. 그는 단순한 프로그램 대결이 아니라 에이아이에게 인간과 똑같은 시야와 반응속도 제한을 걸겠다고 선언했습니다. 심지어 테슬라의 휴머노이드 로봇이 직접 마우스를 잡고 페이커 선수를 상대하는 그림까지 그려지고 있습니다. 기술의 정점이냐, 인간의 직관이냐를 가리겠다는 겁니다. 이 거대한 도발에 대한 우리 티원의 반응은 어땠을까요? 아주 간결했습니다. 페이커 선수의 이미지와 함께 우린 준비됐다 라는 짧은 답글로 응수했습니다. 세계 최강팀다운 여유와 품격이 느껴지는 대목입니다. 과연 일론 머스크의 AI 군단은 한국이 낳은 e스포츠의 황제, 페이커의 아성을 무너뜨릴 수 있을까요? 아니면 삭발 공약까지 나온 해외 반응처럼 아직은 시기상조일까요? 전 세계가 주목하는 이 세기의 대결 끝까지 지켜보겠습니다.
Will come. Behind Faker's double and throw a club, a club, a club, a club, a club, and come and go. This is yes, this time. Opa. Clear comes out, A R, A R, the corruption hit A R.